말씀이 맞는 게 말이죠.
예.
우리 어머니가 백 세까지 사셨잖아요.
네.
건강하게.
어, 예.
잠시도 이렇게 앉아있질 않으시는 거예요.
어.
움직이셨구나.
예, 밥 먹어. 아, 이따 먹을 거야. 그러면 세 바퀴 도는 거 동네를 승질 나가지고 뿅, 뿅, 뿅. 그래서 촐랑 맞아 보이는데 건강엔 이거더라고요.
그러네요.
그러니까.
예.
예.
그러면 두 번째 잘못된 생활 습관은 아까 보여드렸던 삼 번 사진에 답이 있습니다.
어.
삼 번?
삼 번? 오, 삼 번이 영양제인데?
영양제? 아니, 그 저는 어.
저는
저는 영양제를 아홉 개까지도 먹어봤어요.
예.
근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반으로 줄였어요. 줄였는데 그거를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야 되는지 자체가 사실은 참 고민인데 유산균은 장을 좋게 하는 거기 때문에 꼭 먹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그 김영란 씨 영양제를 그 이유가 있어서 드셨다고 했는데 의사분의 의견이 아니었죠.
음.
본인의 이유였죠.
그런가?
유산균은 일반적으로 드시는 건 좋은데 유산균을 만드는 과정에 뭐 가루로 만든다든지 액상으로 만든 해가지고 좀 맛을 좀 좋게 만들기 위한 과정들이 있거든요.
음.
그런 과정이 너무 과하게 있는 유산균들은 좋으려고 먹었다가 오히려 혈당이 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.